꺼져! 뭐 찐찐찐찐찐막이야 씨! 그만해! 그만해! 그만 시켜! 나갈 거야! 나갈 거야! 나 저기 싫어!
대양 히시여 진짜 찐찐찐찐찐찐 맞고 쾅막하소금.
굿바 키미로 나를 또
찐막해줄 개처 이쁜 앙이갸 스키 구함.
<clears throat> 찐 진짜 <laughs> 진짜 찐 뭐 듣고 싶은데요? 뭐든 좋아? 뭐가 좋을까? 모찌송? <clears throat> 진짜 까불지 마라 진짜. 골라봐요. 숲 모르시나요? 러브민소울? 아나바다? 러빈올? 아나바다? 둘이 가위바위보해. 둘 다 하라고요? 나 죽으라는 거지? 죽으라는 거잖아 개새끼들아. 러빈올 하고 그러면 아나바다 하고 진짜 끝낼게요. 러빈올하고 아나바다 진짜 마지막이나. 아이고. 러빈올이랑 아나바다 둘 다 높아가지고. 이제 여러분 진짜 진짜 마지막이에요. 이제 더는 날 잡지 마. 나 이제 진짜 아나바나 하고 나 죽어. 아나바나 하고 저 퇴근해 보겠습니다. 알아. 아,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. 와, 죽는 줄 알았다. 내일 6시에 봐. 다들 잘 자요.
짱장장장장장장장장 지음.
100개 쏘고 찐찐찐찐 찐막 하면 아니 100개 쏘면 그 찐찐찐막 하라고 하면 어떡해.
가기 전에 딸까.
갈라 그러니까는 돈을 싸버리네. <clears throat>
찐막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.
환장하겠네. 돈을 주셨으니까 해야겠죠. 돈 받고 안 하는 건 스트리머가 아니니깐요. 돈 감사합니다. 돈 감사합니다. 아 맞다. 별풍 감사합니다. <laughs> 앙희 클래식 그래비티 하라고요? 깔끔하게 그래비티 하고 집에 가겠습니다. 진짜 마지막이다. 이제 이 뒤로 찐막 찐막 이거 안 돼요. 나 이거 부르면 진짜 목 나가. 이게 진짜 찐막이야.
그럼 부르기 전에 찐찐찐찐찐찐 해봐.
꺼져. 안 돼. <laughs> 꺼져 안 돼. 이게 안 되네. 응, 안 돼. 아, 저 목 나가. 지금 이것도 약간 간당간당해. 이것도 하다가 삑사리 날 수도 있어. It never takes too long. 아, 마지막에 가래 껴가지고 뒤지는 줄 알았네. 소리 안 나와가지고. 꺼져! 뭐 찐찐찐찐찐막이야 씨! 그만해! 그만해! 그만 시켜! 나갈 거야! 나갈 거야! 나 저기 싫어!
대양 히시여 진짜 찐찐찐 맞고 쾅 맞고.
아 진짜 진짜 이제 진짜 마지막이야. 이제는 너네가 만 개 쏘면은 더 부를게. 아 진짜 마지막으로 그러면 너네를 재우기 위해서 숲으로 진짜 마무리하겠습니다. 나 이거 하고 그래 이거 부르고 12시 딱 넘기고 여러분들 up 누르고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세네 곡 부른다고 시작했던 노래 방송이 몇 시간째 하고 있는 거야? 쭈발. 하지만 여러분들이 즐거웠다면 됐다. 마지막으로 채유리 숲 부르고 진짜 갑니다. 이제 다음은 없다. 가보자. 난 저기 숲이 돼볼게. 여러분들 오늘 진짜 수고하셨고 주무시고 저희는 내일 봐요. 안녕히 계세요.
딱 한 곡만 더 듣고 싶다.
<laughs> 아우, 왜? 그렇지. 500개는 거절하기엔 너무 많은 돈인데. 진짜 500개 찐찐찐찐찐. <laughs> 아니 500개는 안 하면 진짜 범죄라서 안 돼. 여자 찐찐찐찐찐막 맞죠? 여러분들 제발 찐찐찐찐 찐막 맞죠? 진짜 찐찐찐찐 찐막으로 여러분들 이제 진짜 못해. 나 이거 하고 진짜 집에 갈 거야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다들 행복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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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히 계세요. 쾅박.